뭐해? 안녕. 뭐해? Hi hi. 안녕 안녕. 나는 지금 누워있어. 좀 이따 연습 가야 돼. 어, 누워있어. 밥? 밥? 밥 아까 점심에 먹었는데 아직 안 배고파. 음... 점심? 점심 돈가스 먹었어. 점메추 해달라고? 점메추? 어, 어, 어. 점메추, 점메추, 점메추. 뭐가 맛있지? 뭐가 맛있지? 저녁으로 뭘 먹을까? 오, 마라샹궈 맛있겠다. 쿠쿠루 서머 버전 뭐가 제일 귀엽냐고? 당연히 당콩, 탕콩이 아니야? 타콩이가 짱이지. 마라탕 언제 먹어볼 거냐고? 글쎄, 모르겠다. 아직 그 국물에 대한 두려움이 좀 커. 나의 얼굴을 보고 싶다고? 하지만 나는 지금 꼴이 말이 아니라서 나중에 보여줄게. 나중에 영통으로 하자. 오늘은 연습하고 잠깐 와서 좀 쉬고 다시 연습하러 가야 돼. 스페인 무대 스포해달라고? <laughs> 안 되지롱. 안 되지롱. 내일도 바쁘냐고? 내일도 뭐 쉬진 않지. I can't understand, but I just want to listen you. Thank you so much. I will practice English more.
그룹이 일본어로 불러달라고? 巡る day and night まだ suit and tie きつく僕を縛る. 요즘 연습하는 노래 있냐고요? 요즘 연습하는 노래? 뭐가 있지? 있긴 있죠. 오늘 연습하러, 보컬 연습하러 보컬실 갔는데, 그 옛날에 뭐냐, 옛날부터 같이 연습하던 친구 동생이 있어요. 근데 그 한창 막내였는데 그 친구가 아직 연습생을 하고 있단 말이지. 그 친구한테 요새 뭐 연습해? 라고 하니까 그 노래 연습이랑 뭐 춤 연습 계속 하고 있대. 그래서 노래 한번 불러봐 이러는데 불러주더라고. 근데 되게 많이 늘어가지고 너무 기특했어. 저스틴 비버의 그 Boyfriend라는 노래를 연습하고 있더라고요. 자, 옛날에 나도 연습했었는데. 머리 물 빠졌냐고? 머리 물 많이 빠졌지 지금. Boyfriend 노래 좋은데 당연히 좋지. 선배이 뭐냐고? <laughs> 요 정도. <laughs> 원진 군 今日もお疲れ様。でもまだ一日が終わってないよ。 아직 하루가 끝나지 않았어요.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 방금 그거였어요. 잠시 선배미를 좀 뿜고 왔다. <laughs> 고구마 떡 됐다고 다콩이가? 무슨 소리야, 너무 귀여운데. 선배미. 센 녹음 잘하고 있냐고? 당연히 하죠. 당연히 열심히 하고 있지요. 저녁 뭐 먹을 거냐고? 저녁은 식단을 해야 될 것 같아. 오늘 목소리가 유독 좋다고? 지금 목 관리를 좀 열심히 하고 있어.
운동 가냐고? 운동 오늘 좀 밤에 하지 않을까? 일본어 외우는 법. 음. 글쎄, 딱히 팁이 없는데. 저스틴 비버 Baby 불러주면 안 되냐고? 그거 비버 형님 변성기 전이라서 나한테도 너무 높은데. 근데 나 변성기 오기 전에 한창 그 노래 엄청 연습했었는데. Baby. Baby. Oh, 아, 빵빵. Oh, 아, oh, 아, oh, 아. 여기 인트로에서 그냥 바로 끝나지, Baby는. 오늘 원진이 말투 짱구 중성마녀 같다고? <laughs> 그게 뭔 소리야? 음흠, 그냥 이런 거? <laughs> 로미오, 오호, 이런 거? <laughs> 칭찬으로 알게. 그분들 아주 대단하신 성우분들이, 어, 아주 대단한 성우분들이 하셨으니까. 박재범 선배님의 Yesterday 어떠냐고? Yesterday 너무 좋지. 근데 <laughs> Yesterday에 대한 썰이 있는데 그거 아나? 말한 적 있나? 몰라? 아, 옛날에, 옛날에까지는 아니고 난 어, 얼마 전에 그냥 무심코 어 뭐냐 이 너튜브를 보고 있다가 그 알고리즘에 박재범, 박재범 선배님의 그 Yesterday 그거 가사 해석이 뜬 거야. 그래서 어, 뭐 이런 노래가 있었구나 하면서 노래를 듣고 되게 좋아가지고 뭐 그냥 멤버들한테도 말해주고 다녔지. 이거, 이거 노래 되게, 아 뭐냐, 멤버들을 말해주고 다닌 게 아니라 내가 차에서 틀어달라 했어, 매니저님한테. 차에서 틀어달라 했는데 왜 갑자기 이, 이 노래를 듣니? 그래서 아, 이거 너무 좋아가지고 어, 어제 알게 됐는데. 어제 알았다고? 앨런 형이 커버한 거 못 봤어? 이러는 거야. 어? 앨런 형이 커버했어서? <laughs> 이래가지고 앨런 형이 그래서 와, 원진아 너 너무한 거 아니야? 형 이거 어, 오케이, 나도 이제 뭐 내가 뭘 커버했는지 신경 안 쓸게. 어, 레, 레몬 몰라 막 이러면서 <laughs> 앨런 형 삐져가지고 <laughs> 그래서 태형이가 막 옆에서 또 불 뭐냐 부채질하고. 그래서 막 내가 굉장히 미안하다고 엄청 말했어. 엄청 삐졌어 앨런 형 그때. <laughs> 내가 부르는 Yesterday? 내가 근데 가사 모르는데. That I'm up, all down, 이 그냥 가사 뭘 멜로디만 알아. 음색 좋다고? 고마워. 일본 편의점에서 뭐 샀냐고 이번에? 이번에는 어? 편의점 안 간 것 같다? 아니다, 갔구나. 가서 롤케이크랑 그거 먹었어. 야끼소바 컵라면 버전. 모찌롤? 모찌롤이 아닌 것 같았는데? 그냥 뭐냐 그 그냥 롤케이크가 모찌롤인가 그게? 모르겠다. 온, 오노추 해달라고요? 음... 커버하고 싶은 일본 노래? 음... 글쎄, 되게 많이 듣고 있긴 한데 있긴 있죠. 끊겨서 안 들렸다고? 아, 내가 잠깐 바탕화면 나갔다 와서 그런가? 엥? 지금도 렉 걸려 계속? 내가 바탕화면 나갔다 와서 그런가 봐. 어, 노래 추천해주려고 노래 잠깐 찾으러 갔다가 렉 걸렸나 보네. 쏘리. 저녁 추천 맞다. 아까 카레 어때? 카레. 그래서 오노추 뭐냐고? 아, 맞다. 아, 자꾸 까먹네. 오노추 하려면 근데 나 저거 봐야 되는데 또 렉 걸릴 것 같아. 나 그 제목이 생각이 안 나거든. 엘리멘탈 오에스티로 하겠어. 이거 요새 엄청 듣고 있거든. 그 라우브 노래 있잖아. 그거 너무 좋아. 영화 볼 때도 아, Steal the Show 진짜 짱이었어.
그러니까 음색 장난 아니야. 라우브 부러워. 아, 맞다! 서머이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그거를 제가 쇼츠에 갑자기 그 분의 라이브 영상이 떠가지고 봤는데 목소리가 너무 좋으신 거야. 그래서 어? 무슨 노래지 하고 찾아봤는데 노래도 너무 좋더라고요. 맞아요. 비오님이 피처링한, 아 근데 가수 이름을 잘 모르겠어. Summer Summer 노래 Sun goes up and the night 이런 멜로디 있거든요. 그거 노래 진짜 좋아요. 주술회전 새 시즌 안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요, 저는 모아서 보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 한 주 한 주 기다리면서 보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주술회전 모아보려고 안 보고 있어. 주토피아 어떻게 됐냐고? 아, 잠깐 잊었는데 큰일 났다. 어떡하지 이거 진짜? 디즈니 플러스를 하고 하면은 다른 것도 볼 게 많긴 하겠지? 주토피아 옛날에 봤어. 봤는데 아 보니까 다시 봤는데 기억이 안 나더라고. 그래서 아 이게 어떻게 됐지, 이런 게 어떻게 됐지 하나. 지금 어디까지 봤냐면 딱 주디랑 닉이랑 다시 화해하는 그 거기까지 봤어. 바비 보러 갈 거냐고? 바비 영화? 나, 나오는 거 이번에? 글쎄, 바비는 좀 나의 아무런 추억이 없는데. 나의 추억에 바비는 없어. 바비 재밌대? 그래? 약간 그래도 뭔가 그 옛날에 그 추억과 함께 해서 봐야 더 재밌지 않을까? 코난? 코난은 진짜 좋아했는데. 바비 러비티와의 추억이 있잖아. 아, 그, 당연, <laughs> 그건 맞지. 그건 맞는데, 그건 맞는데, 바비 보러 갈 시간에 러비티 보러 갈래, 그럼.
<laughs> 당황캔 됐네. 그니까. Sing Seven by 정국. But uh, 잘 모른다. 영어로 뭐라 그래? I don't know. I don't know. Well, good. 고맙다. 발음이 왜 이렇게 좋냐고? 무슨 발음이 좋아. 발음 별로 안 좋은데. 영어 레슨 잘 받고 있냐고? 어, 나 그 일본 출국하기 전날에 영어 레슨이랑 일본 레슨을 딱 받고 나갔어. 뭘 원하면 다 돼. 발음 안 좋아, 나 아직. 발음 연습도 하고 있지. 근데 내가 영어 레슨 받는데 내가 계속 쌤이 말하는 거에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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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이러니까 대답 좀 그만하래. <laughs> 대답이 너무 많대. 좀 더 영어 할 때 여유를 가지고 했으면 하면은 더 잘해 보일 거라고. 대답이 너무 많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laughs> 어, 네, 알겠습니다. 이러니까 알겠습니다. 이러고 계속 쌤이 말하다가 나 yes 안 하면 그 대답 안 하기에는 뭔가 조금 예의 없어. 아, 모르겠어. 그 나의 그게 너무 버릇이 들어서 그런가? 계속 yes yes를 하지 말라 그러니까 그래서 음, 음, 음 이러면서 고개를 계속 끄덕였거든. 그러니까 <laughs> 쌤이 아직 야, 고개도 너무 많이 끄덕인다. 음, 이것도 그만 그냥 듣기만 해도 된다고. <laughs> 그냥 뭐 상관없다고 하셔가지고 어, 그래요? 알겠어요. 이러고. <laughs> You fun, me fun 어떻게 된 거냐고. You fun, me fun이라는 표현이 없을 거야. <laughs> 아니 그때 굉장히 여러분들이 즐거우면 나도 즐거워요를 말하고 싶은데 아무리 생각을 해도 왜 그 문법이 생각이 안 나는 거야. 그래서 You fun, me fun, you fun, me fun. 정확한 뭐냐 grammar가 어떻게 되죠? If you fun, then I fun 이런가? 맞나?
동사가 없다고? 몰라. 어려워. 동사 어려워. 아니, 그때 영어 레슨 받을 때도 쌤이 막 그 기차 그림 그려주시면서 S, V 뭐 O였나? O 한 다음에 뭐 I, I O인가? 뭐 아무튼 그런 영어 문장의 구성 기차를 그려주셨는데 S, S가 뭐지? <laughs> 혼자 속으로 S가 뭘까? V가 뭐지? 이러면서 어 그래서 딱 구성이 이렇잖아 라고 하시는데 어 그쵸? 맞죠? 이랬는데 S 막 그런 걸 몰라가지고 그것 먼저 설명해 주셨으면 되게 좋았. 어 subject, verb, objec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차마 뭐냐고는 못하겠더라고. 그, 그 질문까지 하기에는 좀 너무 창피해가지고. 근데 S는 알긴 알았는데 V를 몰랐어. V를. 그래서 쌤 하시다가 verb 이러셔가지고 어, 어 verb구나. verb가 뭐지? 그래서 혼자 속으로 저긴 verse인가 이러면서 <laughs> 항상 가사지 보면은 verse 나오니까는 verse인 줄 알았어. 일본어랑 영어 레슨 같이 들으면 안 헷갈리냐고? 엄청 헷갈리지. 아, 나 그냥 영어 레슨 자체가 좀 헷갈려. 왜냐면은 이 영어를 하려고 이제 내 뇌에서, 아이고, 내 뇌에서 외국어를 해 언제나 하면은 나는 일본어밖에 생각이 안 나. 무슨 단어를 해도 일본어로는 아 일본어로는 이건데 영어로는 뭐지? 막 이러면서 만약에 지금 뭐냐 여기 에어팟이 있다고 쳐. 에어팟, 아 뭐야 에어팟은 애초에 영어지. 인형이 있다 쳐. 인형이 있어. 인형이 있으면 아, 인형을 외국어로 말해야 돼 하면은 아, 닌교와 아, 닌교는 생각나는데 영어로 뭐지? 아, 뭐 이러면서 <laughs> 계속 그런다니까. 헷갈려 헷갈려. Why learn English suddenly? Uh, because when I write lyrics or do something, uh, I I don't know the right grammar, so I want to learn that. 문법 맞았어? <laughs> 아, 뭘 현지인이야 또. <laughs> 박수 열다섯 번 쳤다고? 고맙다, 고마워. 음, 일본어는 아예 독학이냐고? 아, 아예 초반에는 아예 독학으로 했었는데 이제 회사 들어오면서부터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했지. 근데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할 때 많이 늘었어. 확실히 독학할 때보다. 말할 때 문법 그런 거 신경 안 쓰는 게 좋다고? 그렇긴 하지. 맞아, 영어는 자신감이야. 근데 항상 영어 할 때는 자신감이 사라져. 약간 완벽한 문법이 아니라면 말하고 싶지 않은 느낌이야. 배우고 싶은 언어? 음, 중국어도 배우고 싶고 불어도 한번 배우고 싶고 그 축구선수 인터뷰하는 거 보면 불어가 굉장히 멋있더라고. 근데 지금 안 그래도 너무 헷갈려. 축구 보냐고? 막 엄청 챙겨보진 않는데 그냥 가끔 소식 같은 거는 그래도 우리, 우리나라 선수 소식 같은 건 그래도 찾아보지. 뭐 손흥민 선수나 이강인 선수나 찾아보지, 찾아보지. 저녁을 먹을까? 요즘 야구 챙겨보냐고? 어우, 내가 응원하는 팀 지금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구 연승인가 했던데? 그래서 음, 알림을 한, 한, 항상 설정해 놓거든? 이, 이 지면은 경기 결과를 확인해 주세요 라고 나오고, 이기면은 몇 대 몇 승리 막 이렇게 나오는데 맨날 맨날 승리만 뜨더라고. 그래서 한참 그때 아마 해외에 있었을 텐데 계속 승리만 뜨길래 뭐야? 진짠가? 이러면서 일정 들어가서 쭉 봤는데 구 연승인가 있더라고. 그래서 짱이야 짱.
승려하자고? 하지만 최근에 갔을 때는 패배 요정이었어가지고 또 갈까 말까.